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대표입니다. 자, 오늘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현재 마이너스 4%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자, 어저께는 17% 가까운, 16% 가까운, 자, 상승세가 나와줬어요. 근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4%의 제한적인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 자, 이전에 매물, 자, 여기에 대한 매물이 지금 걸려 있어가지고, 자, 이전에도 뚫고 올라가려다가 실패한 이력이 있어요. 그래서, 자, 이전에 이렇게 하락했었던 이 이슈가, 자, 시장에 대한 악재, 자, 악재가 나왔고요. 자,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급락, 자, 급락세로 인해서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오늘 매수세가 들어가는데, 자, 지지를 받고 있어요. 지지를 받는 이슈가, 자, 나와줬거든요. 자, 우선은 이제 비트토렌트 관련해서도, 자, 이전하고는 다른 행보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매수세가 최근에 저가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되고요. 자, 무엇보다도 이슈. 자, 이게 무슨 이슈냐. 미국 법원이 SEC 관련해서, 자, 지금 저스틴 선, 자, 소송 관련해서 심리 진행 등 요청을 기각을 했다. 자, 그래서 트론 설립자 관련해서 저스틴 선인데, 트론을 이제 관련해서 SEC가, 자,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이거에 관련해서 법원이 소송을 제기한 거를, 자, 기각을 했어요. 요청을 기각을 하면서, 자, 먼저 트론이 급등을 했어요. 트론이. 그 이후에 지금 비트토렌트도 같이, 자, 소송을 제기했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같이 동반 급등세가 이어졌어요. 급등세. 자, 여기에서 지금 연속 급등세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일전에 리플도 그랬어요. 리플. 자, SEC 관련해서 소송이 마무리가 됐어요. 결국에는 잘 마무리가 되면서, 자, 지금 여기에 대해서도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SEC가 지금 또 비트토렌트도 소송이 있었고, 그 다음에 트론 관련해서도 소송이 있었는데, 여기에 관련해서는 요청을 기각을 하면서, 자, 지금 트론이 어느 정도는, 자, 풀려 있다. 자, 풀려 있다. 그러면 트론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자, 밈코인 관련해서의 이슈들이 같이 동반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자, 비트토렌트도 동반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비트토렌트가 오늘 제일 중요하죠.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리면서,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자, 선물, 자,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우선 100% 이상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는 거는요, 자, 수급에 있습니다. 자, 재료가 보통은 재료가 한 20% 정도 되고, 자, 수급이 80% 정도로 차지하는 게 비트코인, 자, 가상화폐 시장이에요. 근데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100% 이상 수익을 이어가면서, 자, 많이 종목이 발굴이 됐거든요. 그래서 단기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는 제가 선물, 자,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자, 우선은 제가 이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전에 상승했을 때, 자, 얘가, 자, 이걸 조금 더 크게 보고 말씀드리면, 자, 이전에 이런 이제 차트, 자, 이런 차트가 굉장히 신기하죠. 자, 이거는 거의 거래량이 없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매수 거래량이 지금 발생된 게 보이시죠? 자, 여기 구간에서 매수 거래량이 활발하게 발생이 되고, 그 다음에 캔들이 이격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전 저점, 자, 저점 구간이 이 구간이었는데, 이 구간을 지금 이탈하는 흐름이 한번 나왔죠. 근데 원래 이 구간은 시장에 대한 악재, 비트코인에 대한 급락, 자, 이것 때문에 나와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상승을 보일 수가 있는 게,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지금은 이제 걸리는 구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에 대한 구간이 우선 걸리고 있는 거고, 자, 단기적으로 원래 올라가야 되는 구간, 뚫어줘야 되는 구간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121선, 자, 121선이, 자, 121선 회색선이에요. 자, 요 구간 지금 대량 매수세가 들어왔으면 누군가가 매수가 들어왔겠죠. 근데 이게, 자, 개인이 막 매수세가 들어왔을까요? 뭐 물론 개인도 많이 갖고 있는 게 비트토렌트인데, 자, 지금 개인이 들어왔다라고만 보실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정보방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저가 구간에서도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시장이 좋아집니다. 시장이 지금 미국에 대한 대선이 있으면서 밈코인에 대한 대통령으로 불리는 인물이, 자, 미국 대선 후보, 자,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근데 트럼프 차남도 마찬가지인데, 자, 트럼프가 지금 우위에 있어요. 그래서 경합에서도 계속해서, 자, 우위에 있으면서, 자, 지금 계속 이기고 있어요. 해리스를 이기고 있으면서 점유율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거는 CBS 뉴스에서 나온 거예요. 미국 뉴스. 여기에 따라서 지금 11월 달에 대선이, 자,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자, 이슈 부각이 추가로 나와줄 수밖에 없고, 자, 밈코인들의 상승. 자, 밈코인들의 상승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밈코인들의 상승은 여기 보시게 되면, 자, 트론 관련해서 밈코인들, 자, 트론도 또 이슈가 있었어요. 저스틴 선 관련해 가지고, 자, 지금 조만간에 밈코인, 자, 발행 플랫폼 선펌프를 공개합니다. 자, 이것 때문에 지금 밈코인이 급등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동반적으로, 자, 소송 관련한 이슈와, 자, 밈코인의 지금, 자, 매수세가 불러일으켰던, 자, 트론이죠. 자, 트론까지도 급등이 나오자 같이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관련해서는 단기간에, 자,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자, 저항 구간이 여기 보시게 되면, 자, 121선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가격이, 자, 0.001385예요. 13855. 자, 이 구간까지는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야 된다. 상승. 그리고 나서 원래 저항이, 자, 이전에 걸렸던 이 저항 구간, 지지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저항 구간이 뚫고 올라가도 추가적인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 구간을 보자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저항 구간이 도래하는 게, 자, 지금 목표 주가, 이거는 단기 목표 주가예요. 자, 이거는 00, 자, 0.0016072. 자, 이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다면, 예, 올라갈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시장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미국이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있어요. 금리 인하. 자, 이게 금리 인하를 할 것인 게 거의 90% 확정이라고 보고 있는데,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자, 지금 연내 금리 인하를 3회 이상, 3회 정도를 할 수 있다. 이전에 이게 3회에서 1회까지 지금 내려와가지고 급락한 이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호재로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다. 그래서 비트토렌트 관련해서는 자, 눌림 구간 매수를 해야겠죠. 그래서 제 정보방 들어오시게 되면 눌림 구간에서 매매를 해서 자, 유리한 구간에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이어가실 수가 있겠고, 중요한 거는 매수 매도를 해서 단기 수급 시 큰 상승을 이어가서 자, 수익이 크게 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선물도 준비했고, 그 다음에 정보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 정보방 관련해서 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페페코인 자, 100% 이상, 자, 시바이누 105%, 자, 지금 더그래프 129%, 에이다는 100%, 자, 이렇게 수익을 이어갔을 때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이어갔던 수익이 자, 100% 이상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제 주변에도 마찬가지지만 자, 코인에서 마이너스가 50% 이상 자, 급락을 해서 하락이 나왔던 분들, 자, 손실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심하면은 마이너스 80%, 자, 이렇게까지 손실이 나왔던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자, 수익이 250% 이상 자, 수익이 나왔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0.0051, 자, 이 가격을 보신다면 자, 페페코인의 차트를 보고 말씀드릴 때 0.0051은 이 가격이거든요. 자, 이 구간입니다. 자, 이전에 매수를 해놓고, 자, 기다리다가, 자, 매수세가 붙는 게 확인이 되죠. 자, 이때 매수세가 찐으로, 자, 찐인지 아닌지 여부가 확인이 되자마자, 자, 매수를 크게 드렸어요. 매수를 크게, 자, 100% 이상 비중을 실어라. 자, 이렇게 크게 드리면서, 자, 단기 급등이 이 최고점, 자, 최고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 구간에서 매도가 됐기 때문에 플러스 250% 자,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고요. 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105%, 그러나 자, 매수 평단가를 보세요. 자, 0.0283. 시바이누의 0.0283 가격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자, 추가 매수를 자, 100%, 자, 비중 100%로 자, 실어서 매수를 했는데, 이 역시 이전에 자, 저점에서 매수를 해놓고 그 다음에 매수세가 조금 들어왔을 때는 상관이 없었지만 자, 매수 거래량이 진행이 자, 깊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자, 우리가 찐인지 아닌지, 자, 진짜인지 아닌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수, 자, 그야말로 풀매수를 저질렀다. 자, 여기에서 단기 급등이 추가로 나와주면서 자, 150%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00% 이상의 자, 수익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자, 이쪽에 왜 100% 수익이 왜 중요할까?
자, 마이너스 50% 손실인 사람이 자, 본전이 되려면 100% 수익일 때 본전이 됩니다. 마이너스 손실이 75% 됐을 때 본전이 되려면 100%씩 두 번, 자, 수익을 보면 본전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이어가기 위해서는요, 마이너스가 50% 이상, 자, 손실이 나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자, 수급 제일 중요하죠. 제 정보방에서는 수급 위주로, 자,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100% 이상, 자, 100% 이상 수익을 보는 이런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간략하게 말씀드렸을 때 2주 이내, 자, 2주 이내에 수익이 100% 이상, 자, 수익이 되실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 매매를 하고요. 자, 급락장에서는, 자, 단타, 자, 플러스 20%, 자, 단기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해서 단기 수익, 자, 당연히 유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100% 수익이 중요하다. 자, 마이너스가 50이 됐던 마이너스가 80이 됐던, 자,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여러분들은, 자, 안전하고 수익성을, 자, 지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보실 분들은요, 자, 010-4530, 자, 3948로 상단의 번호, 자, 숫자 7번 문자로 보내주셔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